반갑습니다. 회로이론 오늘은 이제 라플라스 S 영역의 회로 설계 중에 이제 회로 해석을 하는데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해가지고 하는 방법을 이제 조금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 회로에 이제 제대로 적용을 해 볼 겁니다. 지금 여기 내용을 보면 인덕터나 커패시터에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지 않는 경우, 이 말은 이제 만약에 커패시터 하나만 이렇게 본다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초기 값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죠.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을 경우, 이때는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은 전류가 이렇게 SC분의 1 이렇게 되고, 이쪽은 요게 이제 왜 그런가 하면 I가 이 미분방정식으로부터, 미분방정식은 아니고 이것은 전류와 전압의 이런 형태로부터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I는 C에 이제 V를 미분했으니까 SV 빼기 이 V의 초기값, 이렇게 되죠. 요것을 이제 플러스면 SCV 빼기 CV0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 전류가 요거하고 이제 합이 아니고 이건 빼기죠. 그러니까 전류가 이거하고 이 합이 이렇게 하면 합인데 빼기가 있으니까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돼 가지고 요것은 이쪽으로 가는 전류가 바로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전압에 붙어 있으니까 전압에 붙어서 전류를 만드는 게 이건 어드미턴스죠. 그러니까 임피던스는 SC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전류가 이제 이쪽으로 CV0 마이너스 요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데, 뭐 또는 이제 직렬 연결로 하면 요 식을 변형을 해보면 됩니다. 여기 SC분의 1에 S분의 V0 마이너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어쨌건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것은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지 않을 경우, 그러면 이제 이 항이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없어지고, 이게 없으면은 오픈이죠. 그러면 그냥 그 커패시터가 SC분의 1 그냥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도 이게 없으면은 이제 전압원이니까 쇼트가 되고, 이제 이건 동일한 결과가 나오죠. SC분의 1로 이렇게 간단히 나온다는 거죠. 마찬가지 인덕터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던 것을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은 초기 에너지가 없다고 그러면 그냥 단순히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이제 내용인데, 그래서 이런 것이 여기서 보면 이제 이 항이 없어지면 커패시터 같은 경우 I가 SC분의 V, SCV가 돼서 V가 SC분의 1I가 돼서 요게 바로 임피던스가 되는 거죠. 커패시터 임피던스. 인덕터 같은 경우는 이제 초기 에너지가 없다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돼서 V가 SLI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옴의 법칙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커패시터일 경우는 이 GC, SC분의 1이 되고, 인덕터일 경우는 SL이 되고, 이렇게 간단히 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S 영역에서도 임피던스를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으니까 임피던스와 어드미턴스를 어떻게 조합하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저항회로에서 이제 뭐 직렬, 병렬, 단순화나 델타 Y 변환 하던 것을 S 영역에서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커패시터만 이렇게 커패시터만으로 구성된 이런 Y 회로가 있다. 여기 그러면 이제 이게 SC1분의 1, SC2분의 1, SC3분의 1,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S 영역에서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새로운 소자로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만 본다면 Z1은 <clears throat> 이제 요거 그 Y를 델타로 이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요게 잠깐만요. 여기 델타를 Y로 할 때가 두 개 이게 더한 것에 이런 꼴이었죠. 그러면 이것은 SC3분의 1에 SC1분의 1, SC2분의 1 플러스 SC2분의 1, SC3분의 1 더하기 SC3분의 1, SC1분의 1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역으로 이제 이것을 알고 있을 때 이걸 구할 때, 그러니까 저항에서 했던 것을 그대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항이나 혹은 또 phasor로 했을 때 했던 것처럼.